티비에 봤던 것처럼 드라마에 봤던 것처럼 막 그렇게 화려하거나 즐겁거나 행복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만두시려면 지금 빨리 그만두셔야 해요. 어, 학교 다니실 때, 로스쿨 다니실 때 꼭 실무 경험을 조금이라도 쌓으세요. 현재 호주에 있는 로펌들이 졸업생들을 전부 다 흡수할 수 없다는 구조입니다. 이건 제가 지금 실패를 했던 부분인데요. 제가 이제 로스쿨 다닐 때 어, 너무 다 놓치고 지나가가지고 너무 크게 후회했던 부분인데, 어, 학교 다니실 때, 로스쿨 다니실 때 꼭 실무 경험을 조금이라도 쌓으세요. 학교에서 뭐 제공하는 인턴십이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뭐 모의 법정 같은 거만 하잖아요. 그쵸? 여러 가지 그런 거 꼭 지원하셔가지고 해보시는 게 좋아요. 왜냐하면은 학교에서 뭐, 네, textbook 좋죠. 네, 그리고 교수님들 가르쳐 주시는 거 너무 좋아요. 그쵸? 근데 어, 막상 실무에 나오시게 되면은 어, 거의 안 써요. <laughs> 그리고 각 로펌마다 그리고 뭐 그 업계마다 그 특유의 가지고 있는 새로운 그런 그 공부를 하셔야 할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학교에서 제공을 하는 이런 로스쿨 시기에 제공을 하는 인턴십이나 모의법정 같은 게 거의 유일하게 여러분들이 실무를 경험할 수 있는 길이에요. 최대한 할 수 있을 때 많이 하시고요. 만약에 이것 때문에 학업이 조금 중단이 된다고 하더라도 하시는 게 좋아요. 그게 있고 없고 차이에서 나중에 여러분이 이제 취업을 하실 때, 그때 됐을 때, 어? 이걸로 해봤어? 그러면 조금이라도 실무의 맛을 아는구나 라는 것과 아예 없는 건 굉장히 다르거든요. 예, 그리고 어, 지금 같은 이런 어, 법조인 네트워킹을 잘 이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처음 시작을 했을 때는 전 노일사에서 시작을 한 겁니다. 아무것도 몰랐어요. 정말 뭐 주변에 아는 변호사라고는 뭐 집 살 때 아는 변호사? 뭐 그런 정도? 그래서 아무런 네트워킹이 없었어요. 근데 이 네트워킹에 있으시면은 좋은 게 뭐 당연히 뭐 취업, 경력 이런 부분에서 당연히 이점이 있겠죠. 네, 그 외에도 여러분이 만약에 앞으로 처음, 특히나 처음 갓 변호사가 돼서 practice를 하실 때 모르는 거를 회사에다가 물어보기 힘든 경우가 생각보다 많이 생겨요. 네, 그러면은 누구한테? 선배들한테 물어보는 거죠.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셨나요? 네, 뭐 이런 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는 이런 경험입니다. 그리고 만약에 비슷한 분야에, 같은 분야에 내가 일하고 있는 분야에 있는 선배가 있다고 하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겠죠. 네, 그래서 지금 같은 이런 네트워킹이 주어진다고 한다면은 그거 잘 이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어, 변호사 생활이 여러분 보시는 것처럼 해가지고 뭐 티비에 봤던 것처럼 드라마에 봤던 것처럼 막 그렇게 화려하거나 즐겁거나 행복하거나 하지 않습니다.
그만두시려면 지금 빨리 그만두셔야 해요. 지금도 약간 늦었을 수 있어요. 네. 막 법정에 서서 막 그런 일 거의 없습니다. 네. 자, 재미없죠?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어디서 우리가 보람을 찾아야 할까요? 자기 업무를 하면서 인해 가지고 그 업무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보람을 좀 찾으셔야 해요. 그러니까 자기가 찾는 거에 따라서 변호사 생활을 오래 하고 아니면 못 하고, 네, 아니면 하다가 그만두고 하는 게 거기서 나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자기가 자기의 보람, 자기의 좀 이렇게 변호사로서의 긍지 막 이런 걸 좀 찾으셔야 해요. 어, 저희가 이게 긍지를 찾는 방법 제가 간단하게 좀 알려드릴게요. 제가 옛날에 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뭐 삼육구로 해서 매년 한 삼 년, 육 년, 구 년마다 한 번씩 느껴져요. 아, 이거 그만두는 게 지금이라도 그만두는 게 옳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이 들어요. <laughs> 그럴 때마다 생각을 하시는 게, 어, 저희가 하는 일이 뭐 의뢰인과 공공의 이익을 보호하고 그리고, 어, 개인과 기업의 존망이 달린 법적인 굉장히 중자, 중대한 문제를 해결하는 이런 직업이다. 그래서 여러분은 굉장히 중요한 사람이다. 그래서 나는 열심히 일하고 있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지 마음의 긍지와 네, <laughs> 열정과 이런 게 계속 솟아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꾸준히 공부를 하셔야 해요. 뭐 이미 공부를 하고 계셔서 잘 아시겠지만 어, 영미법은 판례로 돼 있죠, 대부분이. 그쵸? 자, 매년 판례 계속 늘어납니다. 그 판례는 예전에 있던 판례를 또 뒤집어서 나오는 경우도 많아요. 그리고 성문법 매년 오백 개 이상 계속 생겨요. 그리고 개정되고 보수되고 합니다. 자, 여기서 내가 정말, 어, 완전 업데이트 돼 있는, 다 알고 있는 변호사다라는 게 어떻게 보면은 변호사 생활을 하는데 굉장히 큰 자, 자존감, 자부심을 줘요. 네, 한번 변호사가 되고 나면은 사실 그렇게 많이 공부를 하지 않아도 돼요. 뭐 씨피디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일 년에 뭐 열 시간 이상씩 이렇게 뭐 들어야 하는 게 있긴 하지만 실제로, 어, 그게 막 엄청나게 도움이 되는 그런 상황은 아니에요. 내 그 스스로를 발전시키는데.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꾸준히 공부를 하시면서 자기 분야에, 최소한 자기 분야에서, 어, 다 업데이트 돼 있는 그런 노력이 여러분이 변호사로서의 자존감과 업무에 대한 긍지를 가지는데 굉장히 도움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한 건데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이건 꼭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이거는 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변호사가 되기까지, 그러니까 법대를 졸업하기까지 굉장히 많은 노력과 시간을 들였어요. 근데 막상 이제 변호사가 됐거나 아니면 졸업을 하고 나서 첫 일 년을 해보면서 아, 이거 내가 생각한 변호사가 아닌데, 아, 내가 생각한 변호사는 딱 마치고 위스키 한 잔 딱 하면서 시가 막 이런 생각을 <laughs> 하실 수도 있는데, 어, 그런 변호사 삶은 없어요. 일, 이 년 차이 없습니다. 없습니다. 그래서 어, 나는 딴 거 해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회사에 들어갔어요. 어, 뭐, 회사에 들어갔는데 거기가 나랑 잘 안 맞는 것 같아. 그리고 어, 내 시니어 변호사가 자꾸 갈구는 것 같아. 나를 막 괴롭히는 것 같아.
다 갈고요. 어딜 가든 다 갈구고 다 처음 일 배울 때는 당연히 못하니까 갈구는 형태로 약간 좀 이렇게 교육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요걸 잘 못 참아요. 그래서 한 일 년 정도 하다가 아니면 삼 개월, 육 개월 정도 하다가 아, 나 이거 나하고는 좀 안 맞는 것 같은데 어, 변호사 그만둬야지. 아니면은 어, 이 분야가 나한테 안 맞는 것 같은데 다른 분야는 조금 괜찮겠지. 왜? 다른 분야 다른 친구 일하는 거 보니까 할만한 거예요. 나도 그거 해볼까? 나도 property 해볼까? 막 가는 겁니다. 그렇게. 자, 최소한 제가 그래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오 년, 육 년, 칠 년 공부했어요. 너무 아깝잖아요. 내 인생의 점, 청춘의 절반, 이십 대 절반 이상을 그렇게 소모를 하셔가지고 했는데 최소한 이 년 정도는 참고 인내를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대부분의 실무에 대한 경험이 생기고 그리고, 어, 이제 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여유가 생기기 시작하는 시점이 최소한 이 년이 지나셔야 합니다. 그 전까지는 로펌에서도 회사에서도 사실, 어, 이 직원이 언제든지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일 년, 삼 개월, 육 개월, 구 개월 있다가 나간 사람이 워낙 많으니까 실제로 로펌에서 교육을 할 때도 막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지 않아요. 근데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보는 거죠. 한 일, 이 년 정도는 참고, 아, 내가 이거 한번 최소한 이 년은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드리자면은, 어, 제가 어제 통계를 찾아보니까 일 년에 칠천오백 명이 졸업을 한다고 합니다. 법, 법대생들이 칠천오백 명이 졸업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실제로 실무에서, 어, 취업 환경에서는 취업 전선에 매년 한 삼만 명 이상이 취업을 하기 위해서 대기를 해요. 자, 이 말인즉슨 현재 호주에 있는 로펌들이 졸업생들을 전부 다 흡수할 수 없다는 구조입니다. 취업을 하기 위해 가지고는, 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장점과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 같이, 어, 실무에 대한 어느 정도의 경험과 그리고 참고 할 수 있다고 하는 이런 인내심과 네, 여러 가지가 여러분 앞에, 어, 법대 졸업하고 변호사를 꿈꾸고 있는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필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변호사로서의 여정을 이제 시작하는, 그리고 이 자리에 와주신 학생분들께 행운을 빕니다. 화이팅! <laughs> 감사합니다.